단 28초 만에 KO승, 무패 행진, UFC 3연승 저지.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니다. 오는 7월 3일 서울 한복판에서 무언가 엄청난 일이 벌어진다. 이름만 들어도 전율이 이는 신예 파이터 5명이 팬들과 단 하루, 단 한 곳에서 직접 만난다. 하지만 그날은 단순한 사인회가 아니다. 이건 새로운 UFC 한국 시대의 서막이다. 오는 7월 3일 UFC SPORT 성수점에서 열리는 특별한 팬 사인회. KO 고석현, 좀비 주니어 유주상, 피스 오브 마인드 박현성, K머신 이창호, 그리고 유짓수 유수영까지 지금 UFC를 뒤흔들고 있는 한국 신예 5인방이 한자리에 모인다. 그런데 이들을 연결짓는 놀라운 공통점이 있다. 그리고 이 만남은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니라 UFC 역사에 기록될 사건이 될지도 모른다. 이런 이야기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격투기 팬의 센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2023년 8월 싱가포르 인도어 스타디움, 코리안 좀비 정찬성의 은퇴전에서 수천 명의 팬들이 그의 입장곡을 따라 부르던 그 순간, UFC 역사에 길이 남을 감동의 장면이었고 동시에 한국 MMA의 한 시대가 조용히 막을 내린 날이기도 했다. 그리고 그 감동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한국 무대에는 새로운 피, 낯선 얼굴들, 그리고 미래의 영웅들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 첫 번째가 유주상. 좀비 주니어라는 별명을 스스로 붙였지만 그에 어울릴 만큼 압도적인 파괴력을 지녔다. 지난 UFC 316, 단 28초 만에 ROAD2 UFC 준우승자 제카 사라기를 체크훅으로 KO시키며 전세계 팬들의 시선을 단숨에 빼앗았다. 이 경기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다. 그는 이미 지난해 ZFN에서 오른손 펀치 한 방으로 데이나 화이트 회장의 눈도장을 받았고 UFC 공식 유튜브에서 단독 인터뷰까지 진행하며 정찬성의 후계자라는 스토리에 불을 지폈다. 9전 전승, KO율까지 높으며 페더급의 미래로 불리는 이유가 있다. 그 다음은 KO 머신 고석현이다. 김동현의 제자이자 DWCS 출신 최초의 한국 파이터. 그는 지난 6월 22일 데뷔전에서 UFC 3연승을 달리던 영국의 오반 엘리엇을 그래플링으로 완벽히 제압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전 미들급 챔피언 마이클 비스핑이 중계 중에 그의 이름을 기억하라고 외칠 정도였다. 스승 김동현이 UFC 최다승 보유자라면 제자 고석현은 UFC 무대에서 새로운 그래플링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다. 박현성, 이창호, 유수영. 이 세 사람은 UFC의 아시아 등용문인 ROAD2 UFC 챔피언 출신이다. 하지만 단지 우승해서 UFC에 들어온 것이 전부가 아니다. 이들은 모두 데뷔전에서 승리하며 존재감을 입증했고 UFC 내부에서도 확실한 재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플라이급의 박현성은 지난 5월 카를로스 에르난데스를 rear naked choke로 submission시키며 UFC 2연승을 달성했다. 10연승, 9연속 피니시, UFC 플라이급 랭킹 진입도 멀지 않았다. 그는 단순한 기술형 파이터가 아니라 순간적인 피니시 능력까지 지닌 올라운더다. 아시아 출신 파이터에게선 좀처럼 보기 드문 유형이라는 점에서 그 가치는 더욱 크다. 이창호는 밴텀급의 신형 전차와 같다. 데뷔전에서 코르테비어스 로미어스를 ground and pound로 압살하며 K머신이라는 별명이 탄생했다. 숨 쉴 틈도 없는 체력과 압박. 그의 스타일은 마치 챔피언 메랍 드발리시빌리를 연상시킨다. 전 UFC 밴텀급 랭킹이 한층 치열해진 지금 이창호는 조용히 올라오는 파괴자다. 마지막으로 유수영. 그의 별명은 유짓수. 밴텀급에서 그는 AJ 커닝햄을 상대로 5번의 takedown과 7분 54초의 컨트롤 타임을 기록했다. 이는 단순한 그라운드 제압이 아니라 상대를 완벽히 지배하는 전략적 승리였다. 그는 ROAD to UFC 시즌 3 우승자로 UFC 내에서도 가장 정교한 grappler라는 별칭이 따라붙는다. 이제 이 5명의 선수가 한날 한시에 팬들과 만난다. 그 자리에선 단순한 악수와 사인이 오가지 않는다. 그날은 이들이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미래의 챔피언이라는 믿음을 팬들에게 각인시키는 무대다. UFC는 지금 아시아 시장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이 5명이 있다. 과거 정찬성과 김동현이 열었던 길 위에서 이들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UFC의 새 시대를 열고 있다. 팬사인회에 앞서 열리는 기자간담회에서도 이들의 진지한 각오와 꿈이 공개될 예정이다. UFC 전무이사인 케빈 장은 한국은 언제나 열정적인 팬들이 있는 나라였다. 그리고 지금 새로운 물결이 역사를 쓰고 있다며 이들의 가능성을 극찬했다. 지금 한국은 다시 한번 UFC의 심장을 흔들 준비를 마쳤다. 하지만 이 5명의 만남이 단순히 팬과의 교류로 끝날 리 없다. 사실 UFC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들 중 일부는 이미 다음 경기 일정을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유수영은 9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릴 파이트 나이트 대회 출전이 유력하며 박현성과 이창호 역시 올해 안에 랭커들과의 매치업이 거론되고 있다. 만약 이들이 이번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둔다면 한국 UFC 랭커라는 새로운 타이틀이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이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고석현은 진짜 김동현을 잇는 grappling 장인이다. 유주상은 이미 스타다. 캐릭터와 실력을 동시에 갖췄다. 정찬성이 은퇴했을 때는 막막했는데 이제는 기대된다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유주상의 KO 장면은 틱톡과 인스타그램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젊은 팬층 사이에서 바이럴을 일으키고 있다.
이건 단순한 경기력 이상의 이야기다. 이들은 브랜드가 되어가고 있다. 해외 언론의 시선도 뜨겁다. 미국 ESPN은 UFC에 또 다른 한국 붐이 오고 있다며 이 5명의 이름을 차례로 거론했다. 특히 고석현과 이창호의 피지컬과 체력, 유수영의 grappling IQ는 곧 top 15 안에 진입할 자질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만약 이들이 연이어 랭커들을 잡아낸다면 UFC는 한국 대회를 다시 고려할 수밖에 없다. 이미 서울과 부산을 포함한 대규모 이벤트 논의도 비공식적으로 오가고 있다는 후문이다. 아직은 랭킹도 타이틀도 멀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코리안 좀비 정찬성도 그랬다. 데뷔 당시 그는 단지 파격적인 스타일의 파이터일 뿐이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의 투혼에 매료됐고 결국 그는 시대의 상징이 되었다. 지금 이들의 눈빛에도 그와 같은 불꽃이 있다. 고석현, 유주상, 박현성, 이창호, 유수영 이 다섯 이름이 UFC 옥타곤 위에서 한국 국기를 등에 지고 싸우는 그날까지 이제 남은 것은 우리 팬들의 지지다. 코리안 좀비가 처음 옥타곤에 올랐을 때 아무도 그가 메인 이벤트에 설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다. 하지만 그는 해냈고 역사를 만들었다. 그리고 지금 5명의 파이터가 그 뒤를 따르고 있다. 이 영상이 끝난 후 잠시 시간을 내어 이들의 이름을 기억해달라. 고석현, 유주상, 박현성, 이창호, 유수영. 그 이름들 속엔 한국 MMA의 미래가 담겨 있다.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다. 7월 3일은 UFC 한국의 두 번째 시대가 공식적으로 시작되는 날일지 모른다. 코리안 좀비의 뒤를 잇는 다섯 파이터, 그들은 이제 팬들 앞에서 자신의 미래를 약속한다. 그리고 우리에겐 질문 하나가 남는다. 이 중 누가 한국 최초의 UFC 챔피언이 될 것인가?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선 이 5명의 실제 훈련 장면과 성장 배경을 집중 조명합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